뭐 먹을 거예요? 저는 뭐 치즈 라볶이도 좋아하고 뭐 좋아하세요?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.
치즈 라볶이.
응.
전 아무나 상관없습니다.
그 다음에 전
지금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십니다.
그럼 기가 막히게 이 차를 삼겹살 집으로 가는 것 같아요.
하이브 그거.
와, 배운 사람이네.
아, 나는 못 배워가지고 <laughs> 나는 모르겠어. 나는 별론데.
본의 아니게 디스해버리기.
<laughs> 뭐.
아. 오.
짠, 급했네.
짠. 와.
와, 미쳤다를 그걸로 해줘요.
와우.
그 수화로.
아, 잘 먹겠습니다.
음.
일단 한번 휘저을게요. 이거 한번
음.
네.
섞어줘야 돼요, 치즈는.
또 퍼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거든요.
음.
<laughs> 아니 그러면은 엽떡으로 가면은 화장실
차도 짬뽕.
음.
할맥이 뭐함이 있었다. 이 조명이 뭐하다.
해주고.
아,
응.
오.
아니야.
<laughs>
하나는 그 딸기맛, 사과맛 막 있는 거랑 그냥 바닐라맛.
딸기가 있어요?
그러니까 그 사과맛 그 샤베트 들어있는 거 밑에.
음?
아, 딸기랑 그 바닐라 같이 섞여 있는 거.
그 밑에 샤베트 들어있는 거 그거 있고 바닐라만 있는 게 있고 초코만 있는 게 있거든요.
음.
술 마시는 초코만. 요즘 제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잖아요. 그러면은 주말.
찍어야죠.
네.
계란말이가 더 중요해.
센스 있어?
그거 나보다 비싸지 않나?
오.
정훈이 뭐 먹을 거야?
나 소맥 한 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아, 왜 우리의 기를 죽여요? 새로 오랜만이야. 짬처리 아닌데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현영 오빠 거.
고마워.
방금 여자 말투 뭐야?
이제 결혼하시는 소감이.
나 나와?
응.
얼굴 나와? 어떠신가요?
너무 좋아요.
진짜요? 뭐야, 이 가식적인 웃음.
눈이 되게 인위적으로.
와우.
앞치마 필요하세요?
네.
여기 간이 다 세다. 세. 맛있다. 매콤하네.
그래가지고 해외에서 뛰는 애 2명, 이현중, 그다음에 그래 얘기했잖아.
오빠 뭐 먹고 온대?
옛날 계란말이.
찐찐찐찐찐이요.
헤이.
이창섭이다.
금방 온다더니.
비투비다 비투비.
주인공 오빠.
저희 정훈이가 어디가 좋았어?
나 이거 약간 이때 타이밍에 물어볼 건 아니다 생각하고 참고 있었거든.
아니, 궁금하니까.
맞아, 궁금하니까.
와.
완전 자연스럽게 만난.
야, 너네 올데이 프로젝트 알아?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더워. 에어컨 앞 선점. 아. 지연이의 추천 칼국수집. 오, 좋다. 맛있네. 역시 샤브샤브는 배신하지 않아. 맛있다. 맛있다. 이 마늘 씹히는 게 너무 좋다.
이거 넣을까? 이거 생면이라서.
응.
그래? 국물이 안 변해.
좋아.
바로 먹어도 돼.
아, 진짜? 바로 생면이라서? 좋다.
됐다. 돈이나 벌자.
신촌 칼국수랑 면이 다르네. 거기는 완전 밀가루 맛이어서 국물이 변하긴 하니까.
면 더 넣을까 그러면?
보현이 버섯이랑 미나리 추가해줘?
좋아요.
어, 그래? 미나리가 없긴 하네.
한 칸이나 열려나? 솔직히 맛이 국물이 솔직히 좀 달라.
맞아, 맞아.
여기는 약간 멸치 육수의 향이 좀 더 많이 맛이 나. 나는 고추장가야 멸치. 근데 등촌 칼국수는 아예 소스가 만들어져 나오잖아. 거기는 육수가. 예.
다시 새 거가 되지?
그니까 보현이가 왔으니까 다시 새 거로.
너무너무 맛있다. 말을 하는 것과 뭐 너가 통 이렇게.
와우.